Hi. 아, 여기 신발 신는 게 아니었나? 계속 뭔가 신고 들어오게 된다. 짱구? 여기 있네. 전자레인지 옆에. 나도 할게. 기다려봐. 도현우, 안녕.
아니야, 아빠랑 혼자 가자. 왜? 왜? 형은 왜?
안녕.
그러면은 그 꼴등 잠깐만 물, 물 오천원.
누가 드디어, 드디어 올려.
뭔데? 뭔데?
아니.
영수, 영수
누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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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?
야, 누구야? 누가 올라왔는데?
장난 아니야, 진짜.
그래서 그래서 누군데?
아니.
좋았어. 좋았어.
아,
그래서 빨리 누가 꼴등?
이게 반칙해.
가위바위보.
우와. 형부 좀 하는데? 진석이 뭐해? 으야! 발당구! 발당구! 현우.
탕이 작나? 어.
현우.
아니야, 이모 봐봐.
맛있어?
어.
우리 한스 위하여 한번 해. 우리 한스를 위하여. 우리 한스를 위하여.
그래? 이게 애탕이 있다니까, 술 애탕이. 근데 진짜.
밥 먹으러 가요. 현수. 우리의 미래. 잘 몰라.
네. 조심히 가요.
아.